안녕하십니까. 희망찬 행복도시 계양의 소식을 전하는 계양톡톡의 백지연입니다. 생명이 움트는 계절 봄을 맞아 인천의 진산, 우리 계양산에서도 파릇파릇한 새싹들이 얼굴을 내밀고 있는 요즘입니다. 산과 들에서 반가운 봄 소식을 알리는 자라나는 초록의 새싹들처럼 튼튼하게 자라날 우리의 새싹들. 우리 아이들을 위한 건강교실이 관내 유치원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한 미취학 어린이 튼튼쑥쑥 건강교실이 관내 유치원에서 진행됐습니다. 육, 칠 세 아동을 대상으로 이루어지는 튼튼쑥쑥 건강교실은 놀이와 체험으로 아이들에게 올바른 식습관과 운동법을 알려주는데요. 한창 군것질을 시작하는 아이들의 연령대에 맞춰 당류 섭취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워주는 교육이 주된 내용입니다. 아이들은 스스로 좋아하는 음료를 골라 자신이 좋아하는 음료에 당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를 알아보고 그 수만큼 각설탕 모형을 직접 쌓는 놀이를 진행하는데요. 놀이를 통해 자신이 먹는 설탕이 얼마나 많은지를 눈으로 쉽게 확인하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당류 줄이기에 관한 동영상 시청과 성장기 당류 과잉 섭취 시 일어날 수 있는 문제점에 대해 배우기도 하는데요. 올바른 식습관을 배운 후에는 성장체조를 배우며 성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바른 자세를 잡아나갑니다. 성장체조를 열심히 따라하며 수업을 즐기는 아이들의 모습이 참 즐거워 보이는데요. 앞으로 튼튼쑥쑥 건강교실을 통해 올바른 식습관을 기르고 건강하게 자라나는 아이들이 더욱 많아지길 바랍니다. 이제는 현실로 다가온 백 세 시대, 늘어난 인생의 길이만큼 남은 인생을 알차게 보내기 위해 고민하시는 어르신분들 참 많으시죠? 이런 분들을 위해 실버 세대의 즐거운 인생을 돕는 계양의 이천십칠 년 노인 사회활동 지원 사업이 첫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어르신들의 건강한 사회활동을 응원하기 위한 이천십칠 노인 사회활동 지원 사업 발대식이 구청 대강당에서 개최됐습니다. 올해 계양구 노인 사회활동 지원 사업은 전년 대비 백칠십사 개 일자리와 칠억 구천구백만 원 예산이 증가한 이천사백구십칠 자리 오십오억 팔천삼백만 원으로 확대돼 어르신들의 활발한 사회 참여가 더욱 기대됩니다.
올해는 특히 불법 광고물 정비 사업을 신설하고 지하철 안내도우미 사업을 운영할 계획인데요. 발대식 후에는 노인 사회활동 지원 사업에 참여하는 어르신들의 친절 교육 및 교통안전 교육을 실시해 어르신들의 첫 근무에 활력을 불어넣는 활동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어르신들의 건강한 사회활동 참여를 지원하고자 발대식 및 활동교육 한 시간 전부터는 보건소와 계양 치매통합지원센터와 연계한 건강 관련 지원에 나서기도 했는데요. 혈압, 혈당관리 치매 상담과 금연 홍보, 구강 검진이 실시돼 사회활동에 건강 문제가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이를 예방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 남은 인생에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한 어르신들, 계양구 노인 사회활동 지원 사업을 통해 건강한 노후 생활을 즐기시길 응원합니다. 항상 지켜주고 싶은 우리의 아이들, 천진난만하게 웃음 짓는 아이들을 볼 때면 언제나 기분이 좋아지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계속되는 행복한 계양이 되기 위해 지금 구청에서는 소중한 우리 아이들을 지켜주기 위한 눈높이 안전교육이 진행 중입니다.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재미있는 안전교육, 안전한 우리 아이를 위한 생활안전 인형극이 구청 신비홀에서 진행됐습니다. 아이들이 좀 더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계양 소재 어린이 창작교육극 전문 극단이 제작에 참여해 노래와 율동으로 재미난 안전교육 인형극을 만들었습니다. 교육은 세 가지 주제로 이루어지는데요. 먼저 쉴 무슨 일이 생기면에서는 성폭력 사건을 재현해 이에 대한 대처 방법과 자기 몸의 소중함을 알려주고, 우리 친구들의 위험한 하루에서는 불과 같은 생활 속 위험 요소에 대해 대처하는 방법을 다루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니코틴 대마왕과 해롱이에서는 담배와 술의 위험성을 알리고 있는데요. 극 중간중간 마술과 마임, 요술풍선 등 볼거리도 풍성하게 꾸며져 아이들의 집중력을 잃지 않게 노력했다고 합니다. 극이 끝나면 아이들은 각 상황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이야기하고 상황극을 통해 실제로 대처하는 방법을 체험하는데요. 이천십칠 년 생활안전 인형극은 이번 삼월을 시작으로 앞으로 십일월까지 총 십오 회에 걸쳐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 생활안전 인형극을 통해 더 많은 아이들에게 올바른 안전의식이 형성되기를 기대합니다.
봄하면 생각나는 꽃, 벚꽃. 해마다 벚꽃이 피면 벚꽃 구경 가는 분들이 많으시죠? 올봄의 벚꽃은 약 사월 십일쯤 계양을 찾아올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벚꽃놀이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계양산, 계양서부천, 작전 서운동 벚꽃길 등 벚꽃으로 유명한 계양의 명소들 기억하셔서 알찬 계획 세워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의 계양톡톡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어서 계양에 빠지다 함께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계양의 다양한 매력을 전해드리는 계양에 빠지다 리포터 김영미입니다. 건강을 위해 또는 재미를 위해 다양한 스포츠를 즐기는 요즘 사람들, 간단하게는 걷기부터 또 축구, 야구 등 정말 많은 운동이 있는데요. 저도 오늘 이곳에 운동을 배우러 나왔습니다. 이 운동은요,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할 뿐만 아니라 또 선사시대부터 시작된 오래된 역사를 자랑하고 있다는데요. 지금 이 특별한 스포츠 만나러 저랑 함께 가볼까요?
인천의 진산, 계양산 줄기 아래 즐거운 생활체육을 즐길 수 있는 다남체육공원. 체육공원 한편에 자리 잡은 이 큰 건물은 멋들어진 외관만큼이나 멋진 이름을 가진 청룡정인데요. 이곳에서 만날 수 있는 조금은 특별한 스포츠는 바로 과거 우리의 전통무예이자 스포츠인 국궁입니다. 아직은 우리에게 생소하게 느껴지는 국궁이지만 기초를 배우기만 한다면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어 몸 건강은 물론이고 마음 건강에도 참 좋은 스포츠라고 하는데요. 오늘 만날 국궁의 매력, 과연 어떤 것일지 정말 궁금하죠?
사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사두님 이렇게 청룡정에 왔는데요. 국궁은 무엇인가요?
국궁이라는 건 예, A로 시작해서 A로 끝나는 것이 국궁입니다. 우리나라 전통 무예입니다. 그래서 전주 대사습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에 다섯 종목에 하나가 이게 들어가 있습니다. 항상 해마다 전주 대사습이라는 데가 우리나라 전통 음, 춤, 악기 뭐 해서 이 국궁이 항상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한 음, 국가 아, 국궁이라서 그래서 국궁이라고 합니다.
양궁과 조금은 비슷하기도 다르기도 한 국궁. 일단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다른 점은 활 모양입니다. 양궁 활에 비해 크기는 조금은 작지만 훨씬 더 많이 휘어지는 모습인데요.
전통 국궁활은 물소뿔과 소의 힘줄, 민어 부레 등 귀한 재료로 만들어져 그 복원력이 양궁활보다 훨씬 우수하다고 합니다. 양궁과 국궁과의 다른 점 두 번째는 바로 과녁인데요. 최대 사거리가 구십 미터 정도인 양궁에 비해 더 먼 거리인 백사십오 미터 거리의 과녁을 맞춰야 하는 국궁. 실제로 보니 화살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정말 먼 거리인데요. 양궁과 달리 과녁판을 맞추기만 하면 동일한 점수를 얻는 국궁이지만 거리가 워낙 멀다 보니 과녁에 화살을 맞추는 것 자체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화살을 멀리 날릴 수 있는 힘과 과녁 조준을 위한 집중력까지 두 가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어야 과녁에 화살이 딱 꽂히는 쾌감을 맛볼 수 있다고 하네요.
이 국궁에 대해 알면 알수록 저도 멋지게 활을 잡아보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하게 드는데요. 그럼 저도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서 활을 직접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발의 모양은 비정비팔, 정자도 아니고 팔자도 아니게 선 다음 다리에 힘을 줘 허리를 곧게 펴고요. 정신을 집중해 양눈으로 과녁을 응시하며 시를 당깁니다. 이때 화살이 포물선을 그리며 날아가기 때문에 조준은 조금 위를 향해 하게 되는데요. 조준 후에는 새총을 쏘듯이 가볍게 당겨진 활시위를 놓습니다. 정자세로 활시위를 당기는 것조차 정말 보통 일이 아니더라고요. 게다가 집중까지 해야 하니 심신단련에 이만한 운동이 또 있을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어, 어머. 어, 제가 해보니까요. 아, 저는 사실 정말 쉽게 봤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렇게 어, 당기기가 너무 힘들어요. 이거 제가 볼 때 계속하면요, 살도 빠지고 또 정신도 단련되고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잠깐 배워본 것이 다지만 짧게나마 그 운동 효과와 매력을 느낄 수 있었던 국궁 체험. 멋진 자세로 활시위를 당기고 계신 이분들은 이곳 청룡정에서 꾸준히 국궁을 갈고 닦은 분들이신데요. 멋진 실력을 자랑하는 이분들이 느낀 국궁의 가장 큰 매력은 과연 무엇일까요?
아니요, 저는 지금 너무 놀란 게요, 이 국궁이 이렇게 활을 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우리 여무사님들 모습을 보니까 활을 너무 잘 쏘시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활을 배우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저는 얼마 안 됐어요. 한 삼 년 반 정도? 네.
어, 그러면 우리 음, 이 국궁의 매력은 무엇일까요?
이제 어르신들하고 같이 이렇게 활을 내니까 얘부터 먼저 배우고요. 그리고 어 우리 여성분들은 거의 다리가 나중에 오자가 되는데 저희 이렇게 다녀보면 칠십 넘으신 분들도 계시고 그런데 다리가 다 일자로 딱 서 있다는 거, 그 자체가 너무 좋습니다.
제가 이 국궁 하기 전에는 참 약했거든요. 많이 마르고 아프기도 하고. 근데 이거 하고 나서 이제 체력이 조금 좋아지면서 체중도 늘고 또 전체적으로 몸의 균형도 잡히고 건강해졌어요.
국궁이 좋은 이유 또 한 가지는 국궁에 깃든 선조들의 정신 때문인데요. 활을 당기며 가져야 할 아홉 가지 정신인 궁도 구계운에는 그 마음가짐이 잘 녹아 있습니다. 단순히 활을 쏠 때뿐 아니라 예를 중시하던 선조들의 정신을 대변하는데요. 궁도 구계운을 지키며 사대에 올라 마음을 가다듬고 활을 쏟아보면 어느새 예의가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나니 사춘기 아이들의 마음을 다스리는데도 좋은 스포츠라고 합니다.
아니, 사두님, 제가 오늘 이렇게 국궁을 배워보니까요.
예, 예,
뭔가 팔에도 힘이 잔뜩 생긴 것 같고 또 뭔가 자세도 곧게 펴지는 것 같은 게 정말 몸이 아주 건강해진 느낌이 들거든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걸 제가 봤을 때 이걸 보신 우리 시청자분들도 국궁을 배워보고 싶으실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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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궁은 어떻게 배울 수 있는지 알려주세요.
예, 이거는 남녀노소가 아무나 배울 수 있고 시간 제한이 없습니다. 단, 아, 옛날 전통 무예이기 때문에 약간의 기간이 걸립니다. 배우는 기간이. 그것만 연마하시면 아무 때나 오셔가지고 내 시간 나는 대로 어, 쏠 수 있는 운동이고, 또 여기 청룡정이라는 지역은 공기도 많고 마, 마음의 휴양도 되고 해서 이 국궁을 배우시면은 예, 건강에 참 좋습니다.
네, 산새 소리도 들리는 게요. 정말 힐링하기 좋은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 국궁을 배우러 이 청룡정으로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과거 전통무예로 이제는 하나의 스포츠로 사랑받는 한민족의 스포츠 국궁. 국궁을 통해 몸과 마음의 건강, 생활의 즐거움을 찾은 사람들을 만난 궁도장 청룡정에서의 하루였는데요. 앞으로 우리의 전통무예 국궁을 통해 더 많은 분들이 그 즐거움을 함께 공유하길 바랍니다.
국궁에 대해 공부하고 국궁을 직접 체험해본 소중한 시간이었는데요. 그동안 우리나라의 전통무예인 이 국궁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이 계양에는요, 이곳 청룡정 말고도 연무정이라는 또 다른 궁도장이 있는데요. 이 청룡정과 연무정을 방문을 하셔서 기회가 되시면 꼭 국궁을 직접 체험해 보시면서 국궁의 매력에 푹 빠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리포터 김영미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